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갑자기 로이즈 초콜릿 숍에 왔습니다. 로이즈 초콜릿은 아, Japanese Chocolate Company입니다. 오, 이거는 로이즈 초콜릿 칩스. Oh, this is a popcorn. Oh, this is Roy's chocolate. Oh, this is Roy's chocolate. 에, this is 남아 초콜릿. これめっちゃ美味しい。 이거 진짜 좋아해. 아, 어, 아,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남아 초콜릿이랑 내가 진짜 좋아하는 로이즈의 potato chips. 진짜 좋아해요. 저는 원래 potato chips에 초콜릿? 이 combination 안돼 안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초콜릿 있으면 허, 맛있겠다. 내 눈에는 다 맛있게 보여. 초콜릿이랑 potato chips. 예. 쓰리, 투, 원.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그러면 초콜릿도 오픈할게요. 사실 또 참 못돼서 조금 먹어, 먹어줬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짠. 죄송해요. 지금은 <laughs> 이십, 이십 거 あったけどもうあとみっつしかない。 이걸, 이거랑 같이 먹어요. Sanitize, sanitize. いただきます。 음, 마, 맛있다. 남산타워. 어, 고급 초코 potato chips. 음, 그럼 이것도 먹어볼까요? 이쁘지? 이거 너무 맛있으니까 많이 먹었어요. 죄송해요 여러분. 음, 마, 마, 맛있어 맛있기를. 그러니까 나도 먹어줬어. 제 머리에 두 명 내가 있었어. 악마 타코, 천사 타코. 이거는 진짜 맛있지. 먹어봐, 먹어봐. 천사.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핸드폰 앞에서 먹어야지. 근데 죄송합니다. 음마! 더 먹어야지. 더 먹어야지. 그리고 이렇게 <laughs> 세 개밖에 없어졌어. 음.
うまっ。 음. 내 머리가 샴푸 냄새. <laughs> 음, 음, 음. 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 아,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 아, 청소합니다. 근데 먹어요 나는. 막! 내 인생 이거요. 진짜 내 인생이야 이거가. 근데 맛있으니까 오늘은 괜찮아요. 음, 역시 로이즈. 음, 이거やっぱせんキロカロリーもある。ごちそうさまでした。まあ、근데 이거는 고급이니까なんかそんなめっちゃ高頻度では食べんけど、食べたら美味しいんだ。美味しかった。美味しかった。고마워。 그럼 오늘 영상은 그냥 제가 너무 맛있는 초콜릿 칩스 먹는 동영상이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